자, 0의 숫자. 너무 0은 몇 가지? 0, 0 안 되니까 0, 1부터 5, 0까지 50개 있겠지? 뭐 0, 뭐는 어떻게 되겠어? 0일 때 1부터 9까지 있겠지? 1부터 9까지, 1부터 4까지일 때 40까지, 5일 때 한 가지 50까지가 되겠지. 앞에 0은 없잖아. 그러니까 0은 100까지지. 이렇게 하나씩 다 하는 거야. 뭐뭐 1은 어떻게 돼? 0, 1. 응? 0, 0부터 되나? 0, 0부터 5, 0까지 몇 개 있어?
51.
아, 5, 0은 안 되는구나. 4, 9까지 50개. 그 다음 이건 다 되지. 0부터 4까지, 0부터 9까지지. 50개 나왔나? 그 다음 1 뭐뭐는 100개지. 그러니까 200개지. 1도 마찬가지, 2도 마찬가지, 3도 마찬가지, 4도 마찬가지. 5는 다를 것 같은데. 뭐뭐 5.
여기까지. 0, 0에서 4, 9까지 50개지. 뭐, 5, 뭐. 0부터 4까지, 0부터 9까지. 또 50개지. 5, 0, 0. 한 개밖에 없지. 그러니까 101개네, 101개. 5만. 그럼 6일 때는 어떻게 돼요? 50개. 또 50개. 이건 안 되죠. 7도, 8도, 9도 마찬가지지. 그러니까 제일 많은 건 뭐야?
1, 2, 3, 4.
이게 되겠네. 다음 0을 봅시다. 0은 안 해놓은 것 같은데. 뭐뭐 0. 0, 1부터 5, 0까지 50개. 0부터 4까지 있구나. 또 50개. 맨 앞에 0은 없잖아. 근데 5, 0, 0 있잖아. 몇 개 있어? 0이 제일 작게 나와야 되는데? 그래서 9, 8, 7, 6. 뭐가 제일 많아? 1, 2, 3, 4가 제일 많지? 그 다음에 5지. 6, 7, 8, 9지. 0은 0을 다시 해야겠다. 아, 0, 1부터 되는 거야? 응?
여기까지. 50까지. 0부터 0일 때 따로 나눠서 해야겠다. 1부터 9까지, 9까지 있지. 1부터 4까지. 몇 가지? 한 가지. 몇 가지? 몇 가지네, 그냥? 자, 한국말로 설명할게. 한국말로 수학 문제 내도 되니? 내도 되냐? 물론이죠. 한국말로 수학 문제를 알려주세요. 어떤 도움을 드릴까요? 자, 잘 들어. 0부터, 아니지. 1부터 500까지 한번 테스트 해보자. 아까 전에 4가 몇 개? 200개 나왔지? 4라는 숫자가 몇 개 <coughs> 있니? 200개가 답이거든? 맞는지 한번 테스트 하겠어. 어렵게 풀어, 아닌데? 바보 아니야? 이 자식 제대로 하는구나. 이 멍청한 놈. 160번 아닌데? 그럼 1의 자리 이 새끼 교육시켜야겠다. 자리가 4인 <coughs> 수는 몇 개니? 단 1부터 아까 500까지지? 까지야. 그럼 아까 몇 개 나왔다 했지? 네모 네모 <coughs> 네모 네모 4니까 어떻게?
네모 네모 사니까 몇 개 나왔었어?
50개.
그치, 0부터 앞에가 네모 네모 사니까 0부터 49까지 50개 나와야 되잖아. 시켜보자. 못하기만 해봐, 씨. 아, 이거 봐. 지가 맞게 써놓고 10 004는 안 되나? 004는 안 따주나? 앞자리가 0.
세 자리 중이라 했어요.
응?
세 자리 중이라.
아, 세 자리 중? 아, 어. 그래. 그래. 잘했어. 그러면 세 자리 이하의 정수 중 1의 자리가 4 <coughs> 인 수는 몇 개야?
예.
100개? 아까 100개 아니었잖아. 200개였잖아. 응? 바보니? 자, 400부터 500까지 4가 몇 갠데? 엄청난 너. 이거 완전 바보다. 잉? 어떻게 해야지 얘를 설득할 수 있을까? 응? 다시 계산 해라. 나는 200개 나오던데. 100번 나타난다. 인정 됐네. 응? 맞지? 400부터 500까지 4의 개수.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것 같아. 자, 이제부터 잘 들어. 4 <coughs> XX 의 세 자리 자연수는 수가 몇 개야?
X는 0, 0부터 9까지 정수다. 100개, 그렇지. 그래. 잘했어. 그럼 이제 뭐라고 해야 돼? X, 4, XJ 인 세 자리. 오케이? 이면서 1부터 500까지 숫자를 나열하고 개수 알려줘. 개수를 알려줘. 응?
패턴.
또 실수했지? 응? 1, 4, 1은 안 되냐? 멍청아. <laughs> 2, 4, 2도 되잖아. 바보 같은. 아직은 컴퓨터가 무식해서 안 된다. 바보. 바보 멍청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얘는 머리가 안 돼. 응? 싸구려, 싸구려 챗GPT. 자, 선생님 알려줄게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아까 전에 설명했지? 아무리 설명해도 챗GPT가 이해를 못했어요. 그래서 내가 알려주려고 했는데 챗GPT 과외하는 게 너무 힘드네요. 그죠? 그래서 뭐, 4는 몇 가지? 00부터 49까지 50개지. 뭐, 4, 뭐는 어떻게 돼? 0부터 4까지에다가 얼마야? 0부터 9까지니까 또 50까지지. 이게 00부터 99까지니까 100까지. 그래서 200까지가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전에 제일 어려웠던 게 0이었지. 0의 개수, 뭐, 0은 몇 가지? 이게 0, 0이 아니라 0, 1부터 된다 그랬지? 5, 0도 돼, 안 돼? 돼. 그러니까 50까지. 이때는 500을 포함한 거지. 500이 있는데 이 0만 세 자리인 거지.
그다음 뭐 0 뭐가 되겠지. 0일 때 <coughs> 9가지겠고 1부터 4까지일 때 10가지겠지. 49까지가 될 것이고 여기가 5가 있으면 0 나왔으니까 50까지, 그러니까 100까지가 나오겠지. 0으로 시작하는 건 없지.